친구들 안녕. 오늘도 함께 즐겁게 예배드리자. 말씀 이야기도 듣고 따라 쓰기도 해볼 거야. 준비되었지? 그럼 우리 신나게 찬양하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우리 오늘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 내가 먼저 읽어볼게. 친구들이 엄마 아빠와 같이 따라 읽어줘. 공중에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마태복음 6장 26절 말씀. 아멘. 그럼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 단어를 따라 써보자. 오늘의 말씀 속 단어는 새야. 단어를 따라 쓴 친구들은 스티커를 붙여줘. 오늘의 성경 이야기는 무슨 내용일까? 우리 빨리 성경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자.
예수님은 바닷가에서도 회당에서도 집에서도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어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하늘을 나는 새를 보아라. 하나님께서 새들을 먹이신단다. 들에 피는 꽃을 보아라. 하나님께서 입히신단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여라. 그러면 모든 것을 돌봐주신단다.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사람들은 매우 놀랐어요. 예수님은 어디서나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 우리 그림에서 5개의 숨은 그림을 찾아보자. 우리 이제 엄마 아빠랑 꼭 안고 함께 기도하자. 같이 주기도문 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칠게. 큰 소리로 따라 불러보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우리 내일도 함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더 알아가 보자. 내일 또 만나. 안녕.